안녕하세요. 인천 도깨비신당 금비애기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도 사주 하나를 가져왔어요.
네.
여자분인데 이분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니면 지난 세월을 어떻게 했는지 그것 좀 봐주세요.
응. 네. <laughs> 자, 봅시다. <laughs> 오늘 내가 볼 거야. <laughs> 이 사람 원래 안 좋아. 응? 원래 안 좋아요, 이 사람. 이 사람 올해 몸수로도 안 좋고 다친 수전도 있고 다치는 수전도 있고요. 그리고 이 사람 올해 잘못하면, 응? 이게 말이 너무 많아진다. 응, 그래가지고 수전으로 별로 좋지는 않아. 하는 일이 자꾸 막힐 수가 있어. 그러니까요, 이분이요, 올해 자 보자. 이분이 다 하나하나 이루실 때 이분이 무슨 일인지, 네, 이 사람 올해 구설수가 올라와 있죠. 구설수가 올라와가지고 누구한테 자꾸 욕 처먹어. 아니, 근데 원래는 여기 엄마야 되게 똑똑한 사람인데 머리도 좋고 야무지고 그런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올해는 뭔가가 귀신에 씌인 것처럼 판단을 잘못했어. 판단이 흐려 지금. 그래가지고 마탱이 가셔.
<laughs> 마탱이가 가요?
아, 마탱이 갔네. 어? 뭔가 이게 야무지게 잘하다가 지금 이게 지금 마탱이 가가지고 사람들한테 욕먹어. 이 사람 공무원이네. 사람들한테 욕먹어요. 그래가지고 자꾸만 이 사람들한테 지금까지 쌓았던 게 한마디로 공든탑이 무너질 수가 있어. 그게 수준이 안 좋아. 이 사람 머리 조심해야 돼. 응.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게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지. 가고자 하는 길이 안 될 수가 있어. 돼야 되는데 안 되면 골치 아프잖아요.
아, 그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원래는 이 본인이 가야 되는 길이 돼야 되거든. 근데 이게 또 좀 떨어지게 생겼어.
요즘 뭔가를 잘못하는 것 같네요?
몰랐어, 이게. 이 엄마야, 뭐야, 씌인 것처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이상해. 순간적인 판단을 잘못한 걸 수도 있어. 순간적인 판단 너무 잘못해가지고 자기 길에 욕을 들어먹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게 안 돼. 정신 다 똑바로 차려야 돼, 이 엄마 다시. 그래가지고 다시 본인이 예전 과거를 생각해가지고 다시 해야 돼. 예전에는 그래도 자기가 판단하고 딱 해가지고 중심이 있었는데 자꾸만 뭔가 흔들려. 그래서 안 돼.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응. 그러니까 올해로 이분이 지금 다시 판단을 다시 해야 돼. 아니면 힘들어. 왜? 응.
그러면 뭔가 하고자 하는 일을 추진하는데, 아, 틀어줄 수가 있다고요?
틀어지셔. 이게 모르겠어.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잘못될 수가 있다는 것이. 그래서 이거 바로 잡아야 돼. 그래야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뜻대로 되고 운이 들어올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이제는 정신 차려야 돼. 다시. 옛날 한마디로 초심을 잊지 말라 하잖아요. 그런 초심을 잊지 말고 해야 돼. 안 그러면 올해 완전 다 망. 망조야, 망조. 응. 응. 뭐에 홀린 듯, 뭐 홀렸나? 달았네. <laughs> 모르겠어, 달았다. 이 엄마 좀 이상해, 지금.
그러면은 지금 판단을 잘못해가지고 했다는 건데, 그럼 그걸 다시 바로 잡으면은 괜찮을 수 있나요?
응. 그렇지. 말을 실수를 한 건지 말을 잘못한 건지 뭔가가 본인이 올해 뭔가가 한마디 뚝 던짐으로써 뭔가 이게 무너져. 그래서 올해는 말도 조심해야 되고 행동도 조심해야 돼. 섣부르게 말과 행동 옮기면 자기가 오히려 더 무너질 수가 있어. 그래서 안 돼.
아, 본인한테 해가 된다고요?
해가 되지. 해가 되지. 그리고 자꾸 구설수에 오르고 자꾸 말들이 오가고. 눈에 가시가 된다는 거야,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안 되죠.
응. 그래서 안 돼. 이분이 누구야?
아, 이분은요, 지금 민주당 최고위원이셨는데 사퇴를 했죠, 어제.
응. 응.
고민정 전 최고위원이에요.
왜 그 사퇴라고 그래?
그리고 지금 서울 광진 을에 공천이 돼 있어요.
<laughs> 아, 네네. 이 엄마 똑똑한 사람 많나?
네.
응.
근데 지금 말을 잘못, 누구를 편을 들었다가 지금 이렇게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laughs>
그런 거 안 된다고. 본인 길만 꿋꿋이 가고 본인 그 당을 위해서 꿋꿋이 가야지 이게 남을 편들고 안 들고 할 때가 아니야. 그래봤자 자기 손해야 결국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나는 솔직히 국회의원도 국회의원 일만 열심히 하면 되지. 지금 편 갈라먹기가 지금 본인 당만 생각해도 머리가 아픈데 지금 편 갈라기 할 거야 당에서?
근데,
<laughs> 나도 편 가르기는 안 한다.
아, 그러면 지금 현 국회의원 맞고요. 다음에 지금 같은 지역에서 나왔는데, 아까 말씀은 잘못 오면 내려올 때.
그래 옛날에 오셨어. 근데 되긴 될 거야. 왜 그러냐면 그런 운은 들어와 있어.
그래요?
되긴 될 거야. 하지만 자꾸만 인식하면 위험해진다는 거지. 응. 되긴 돼. 이 사람이 될 거야.
근데 너무 힘들어진다는 얘기죠?
밑보이면 안 돼.
아, 표를 깎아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자기 밑보이면 탈당이 하라고 강요를 받을 수도 있어. 응. 그래서 지금에 다시 해가지고 다시 어떻게 바꿔야 돼. 그래야지 이 참 구설수 오르고 나면 누구에 의해서 강요에 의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 상황을 좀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은 본인이 알고 있나요? 한번
알고 있어. 똑똑해요 이분. 그래서 자기가 바꿀 수도 있고 한데 중요한 거는 본인은 자꾸 본인이 참으면 안 돼. 나가면 할 수는 있거든. 되거든. 근데 자꾸만 이런 식으로 본인이 나가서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자꾸만 이게 지금 막 뉴스에 나오고 이러면 뭔가 강압이 들어온다는 것이.
본인 운을 본인이 차는 행동은 하지 말라는 얘기죠?
네.
안 그러면 위험하니까요.
네. 왜 그러냐면 잘못하면 간제수까지 와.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자기가 정신 다시 차려야 돼. 그러니까 오늘 저 잘 판단하고 하셔야 돼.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